그보다 먼저 파드의 황제 마이클 잭슨의 마지막 리허설 모습을 담아 전 세계의 팬들을 설레게 하고 있는 영화 디스 이지. 이제는 영원한 전설로 남을 그의 마지막 공연부터 만나 보시죠. I, I got t a cue that. I got t a cue that. That should trigger on i t s own. It should be a special. 100시간이 넘는 준비 끝에 진행된 리허설 세상을 떠나기 직전까지 언제나처럼 혼신의 노력을 다해 준비해 오던 8년 만의 컴백 무대는 그러나 마지막 공연이라는 타이틀을 달기도 전에 그날의 리허설을 끝으로 막을 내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It's an 그누 구도 상상 하지 못했 던음 악적 혁 신과 그 어떤 시련 에도 흔들 리지 않는 신념 으로 언제나 무대 위 에서 만큼 은최 상의 열 정과 감동 을 선사 하며 팬들 과 교감 해온 이 시대 최 고의 뮤지션 평 범했 던 다섯 살꼬 마가 팝의황 제로 다시 태어 나기 까지,

화려함 뒤에 누 구보다 순수한 웃음과 따뜻한 마음을 간직했던 그 최고의 아티스트이자 전설이었고, 앞으로도 전설로 남을 그의 마지막 무대가 곧 시작됩니다.